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엔비디아 대폭락 국면에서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고 있는 주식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핵심 숫자, 데이터까지 아주 꼼꼼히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숫자로 보는 투자 인사이트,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엔비디아 대폭락 현황과 시장 흐름. 최근 엔비디아 주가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데요. 지난 며칠 사이 미국 증시에서 엔비디아는 하루 에만 이 점 팔사 퍼센트 정도 급락해 백십육 달러 대전일 종가 기준로 내려갔어요. 시가총액도 이조 팔천오백칠십억 달러, 약 이 점 팔조 달러대로 줄어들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와 긴급 회동을 가졌다는 뉴스도 있죠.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 딥시크의 급부상과 중국으로의 칩 수출 통제 강화 등이 논의되었다고 해요. 관세나 추가 제재 이슈가 부각되며 시장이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상황이죠. 대한민국 반도체 일 분기 수출 실적 뚝 떨어진 이십 퍼센트. 우리나라 일월 일일부터 일월 이십일까지 수출입 실적을 보면 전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어요. 무 역수지가 십이월에는 플러스였지만 일월에는 수출 감소폭이 더 커져서 일 분기 전망이 밝지 않은 편이죠. 특히 반도체가 주도하는 이 지표 하락이 눈에 띄는데요. 국내 증시에선 일 분기 반도체 주가가 한 차례 더 눌릴 수 있다라는 의견이 많아요. 다만 이 눌림을 저가 매수 기회로 삼으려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죠. 에이아이 투자 확대와 딥시크, 그리고 on-device 에이아이. 오픈AI 샘 올트먼 씨이오는 앞으로 사 년 안에 범용 인공지능 에이지아이 도달이 가능하다고 말하며 일본, 한국 등 여러 나라를 돌며 투자를 논의하고 있어. 어. 일본에서는 손정의 회장 소프트뱅크 일본 총리를 만나 데이터 센터 건설과 대규모 전력 인프라를 설치하자는 구상을 밝혔고, 한국에서도 에스케이, 삼성, 카카오 등과 협력을 모색 중이죠. 즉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위축되기보다 오히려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중국 딥시크 딥시크가 구형 칩으로도 엔비디아급 성능을 내며 시장에 충격파를 던졌죠. 에이아이 역사가 라디오 자동 차 인터넷 초기처럼 단가가 비싸더라도 곧 대량 생산 체계로 넘어가면 엄청난 확장이 가능하다는 관측도 있어요. 에이아이가 대규모 클라우드부터 on-device 에이아이 피씨, 노트북, 스마트폰까지 폭넓게 쓰이려면 결국 반도체 메모리 수요가 전방위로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시대 시장 규모와 전망. 에이아이 서버 출하량은 연간 약 이십팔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대표 에이아이 지피유인 에이치백, 에이백 계열에서도 에이치비엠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십이 단 스택에서 십육 단, 십팔 단으로 진화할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팔 단은 점차 뒤로 밀려나고 십이 단 이상이 표준이 되며 더 고성능, 고용량 메모리가 필수로 자리 잡겠죠. 이런 에이치비엠에 쓰이는 장비가 바로 티씨 본더 티씨 본더인데요. 반도체 칩을 겹겹 이 쌓아 연결하는 작업을 초정밀하게 해줘야 해. 어. 수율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막대한 손실이 발생하니까 이 장비의 중요성은 갈수록 커지고 있죠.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은 한미 반도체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인 티씨 본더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한미 반도체죠. 한미 반도체 실적 데이터를 구체적으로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 매출 오천오백팔십구억 원, 영업이익 이천오백오십사억 원, 영업 이익 전년 대비 무려 육백삼십구 퍼센트 증가, 매출도 전년 대비 이백오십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률은 사십육 퍼센트 정도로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올해 일월에는 마이크론 마이크론의 싱가포르 신규 공장 기공식에 곽동신 한미반도체 회장이 직접 참석하기도 했죠. 마이크론이 HBM 생산 capa를 늘리면 한미 반도체 장비 수요도 자연스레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현재 주가는 십, 십일만 원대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외국인 매수세가 최근 들어 강해졌고 일 분기에 약간 눌려 도 이 분기, 삼 분기로 갈수록 실적 기대감이 커지리라 는 의견이 많아요. 종합투자 인사이트 숫자로 본 기회. 반도체 단기 조정 vs 장기 기회. 일 분기 수출입 지표가 안 좋은 만큼 주가도 단기에 흔들릴 수 있어요. 하지만 AI 확장에 따른 HBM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중장 기적으로 재평가될 여지가 크다는 분석이 많아요. AI 인프라 확대 추세. 일본, 한국, 미국 등 주요국이 데이터 센터, 전력시 설 AI 연구 인력을 확대하고 있어요. 오픈AI, 딥시크, 엔비디아 등 AI 업계가 사활을 거는 시점인 만큼 관련 반도체 장비 주가 성장의 수혜를 받을 공산이 높아요. 한미 반도체의 숫자적 매력. 전년 대비 영업이익 육백삼십구 퍼센트, 매출 이백오십이 퍼센트라는 건 보통 수준이 아니죠. HBM 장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면 이 성장률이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기대감도 있고요. 오늘은 엔비디아 폭락의 배경, AI HBM 시장 확장 전망, 그리고 한미 반도체가 보인 놀라운 실적을 숫자로 하나하나 살펴봤어요. 일 분기 반도체 업종 이 눌린다고 해서 영영 끝나는 건 아니고 기술주 흐름은 또 다른 반등을 모색하고 있죠. HBM 시장이 활짝 열리면서 TC 본더 수혜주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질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해보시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시장에서 놓치기 쉬운 숫자 데이터와 투자 인사이트를 꼼꼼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